배고프다, 그치? 응, 간식 먹고 싶다. 엄마, 빨리 돌아오세요. 기구야, 부탁이야. 안 돼, 키티. 그런 부탁하면. 꿈으로 가득 부풀린 열기구를 타고서 푸른 하늘 속을 둥실둥실 바람이 만든 길을 함께 가보자. 길을 잃어도 괜찮아. 아무 걱정하지 마. 뭉게구름이 우리 안내해줄 테니까. 가본 적도 없는 저기, 가본 적도 없는 세상, 멋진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저 길을 따라간다면, 저 길을 따라간다면 꿈 같은 세상. 야, 신난다. 과자집이다. <laughs> 어? 아무도 없네. 아무것도 없고. 전부 다 팔렸나 봐. 그런가 봐. 없으니까 더 먹고 싶다. 어? 잠시 비웁니다. 그래도 드시고 싶은 분은 직접 만들어 드십시오. 라고 적혀 있는데? <laughs> 정말 재밌겠다. 우와, 우리 집 부엌보다 훨씬 좋다. 엄마가 보시면 좋아하시겠다. 자, 만들자. 키티, 근데 너 쿠키 만들 줄 알아? 문제 없어. 전에 엄마가 만드시는 거 몇 번 본 적 있잖아. 그렇긴 하다. <laughs>
음. 좋은 건포도를 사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어. 어?
자, 그거 좀 이리 줘.
어?
알았어. 야, 야.
음?
물 넣고. 어? 좀 이상하다. 쿠키 만들 땐 물 안 넣으시는 것 같던데. 그랬나? 괜찮겠지 뭐. 이제 반죽해서 쿠키를 만들어야지. 미미, 뭐해? 빨리 쿠키를 만들자. 응, 응. <laughs> <laughs> 좋았어. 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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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키티, 너 뭐 만드는 거야? 이건 코끼리, 이건 새, 그리고 이건 토끼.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피곤하다. 배고프다. 아직 안 됐나?
<laughs> 이런. 오븐에 더 두면 못 먹게 되겠는걸. 참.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이야?
아, 큰일 났다. 쿠키 다 타겠어. 이런. 왜 그래, 미미? 쿠키가 사라졌어. 어? 정말이네. 어디로 간 거지? 혹시 너무 맛있어서 생쥐가 먹어버린 게 아닐까?
<laughs> 쿠키를 만들다 말고 졸거나 하면 맛있게 만들 수가 없지. 준비됐니? 이제부터 맛있는 쿠키 만드는 법을 알려주마. 기억해두거라, 알았지?
네.
자, 처음엔 밀가루를 채로 치고
탁탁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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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탁탁.
다 했니? 자, 그럼 이번엔 버터와 계란을 잘 섞어.
버터와 계란을 잘 섞어. 버터를 넣고 계란을 톡톡 쏘.
자, 그럼 여기에 밀가루를 넣고 잘 섞는다.
밀가루를 넣고 주걱으로 잘 섞읍시다. 쓱쓱 쓱쓱쓱 쓱쓱쓱.
아주 잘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는 거다.
밀어서 편편하게 예쁘게. 밀어서 편편하게 예쁘게.
자, 이번엔 모양 만들기다.
네.
이번엔 하트.
맨 처음엔 하트.
그리고 이번엔 별.
이번엔 별. 동그라미, 삼각형, 토끼, 곰, 사슴, 꽃, 나무.
자, 이젠 가마에 넣으면 된단다.
가슴이 떨린다. 맛있게 구워지도록.
자, 이제 다 됐다. 뜨거우니까 조심해라.
네, 맛있겠다. 정말 너무 배고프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다. 우리 더 많이 만들자. 그래, 그래.
호호하하. 맛있는 간식 중에 뭘 좋아하니?
푸딩, 생과자, 도너츠. 엄마가 만들어주신 케이크도 맛있지만 내가 만들면 더 맛있어.
그래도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보기로 하자.
모양틀만 있으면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삼각, 원, 별, 공, 기린, 토끼. 마지막엔 키티예요. 초콜릿 쿠키, 딸기 쿠키, 호두, 오렌지, 바나나, 아몬드, 치즈, 국화빵.
어?
키티도 참. <laughs> 사용한 물건은 제